Ủy viên Quốc vụ, Bộ trưởng Ngoại giao Trung Quốc Vương Nghị điểm lại các bước phát triển trong quan hệ hai nước thời gian qua, cho rằng trong tình hình quốc tế diễn biến phức tạp, dịch bệnh đang lan rộng hiện nay, hai bên cần cùng nhau thúc đẩy quan hệ đối tác hợp tác chiến lược toàn diện Việt Nam-Trung Quốc không ngừng phát triển. Hai bên cũng cần tiếp tục tăng cường hợp tác trong quản lý biên giới, phát huy hơn nữa vai trò của Ủy ban Liên hợp Biên giới trên đất liền Việt Nam-Trung Quốc, giải quyết tốt các sự việc phát sinh trên biên giới, nâng cao hiệu quả quản lý. Việc hai bên giải quyết ổn thỏa các vấn đề biên giới trên đất liền và Vịnh Bắc Bộ sẽ là kinh nghiệm quý báu để giải quyết vấn đề trên biển, ông Vương Nghị phát biểu. Sau phát biểu tại lễ kỷ niệm, Phó Thủ tướng Bộ trưởng Ngoại giao Phạm Bình Minh và Ủy viên Quốc vụ, Bộ trưởng Ngoại giao Trung Quốc Vương Nghị đã cùng thăm triển lãm ảnh về quá trình hoạch định phân giới cắm mốc biên giới trên đất liền Việt Nam Trung Quốc, thăm nhà lưu niệm Bác Hồ tại Móng Cái, thăm và tô sơn cặp cột mốc 13691, 13692 tại khu vực cầu Bắc Luân 1. Cột mốc biên giới đầu tiên được cắm trên tuyến biên giới đất liền Việt Nam Trung Quốc vào ngày 14 tháng 10 năm 2010.
그래서 이 왕이 부장이 điểm lại. 지금까지는 베트남 부수상이 한 얘기를 적었고 이제부터는 이 중국 왕이 부장이 한 얘기를 적는 겁니다. 왕이 부장이 điểm lại. 이 다시 짚다 정도로 제가 써놨는데 điểm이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열거를 하는 그런 것들을 điểm lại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Các bước, bước step이죠. Phát triển trong quan hệ hai nước thời gian qua, 과거 양국 관계에 있어서 발전된 여러 단계들을 하나씩 열거했다는 얘기죠. Trong tình hình quốc tế diễn biến phức tạp, dịch bệnh đang lan rộng hiện nay. 지금 이 전염병이 확산되고 있는 그리고 복잡한 diễn biến 변화하는 거죠. 변화하다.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양국은 서로 thúc đẩy 또 촉진할 필요가 있다. 무엇을? Quan hệ đối tác hợp tác chiến lược toàn diện. 전면적이고 전략적인 협력 동반자 파트너 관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베트남과 중국 간의 전면적이고 전략적인 협력 동반자 관계를 함께 촉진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 부분은 외교적인 용어인데 저도 뭐 막연하게만 알지 정확한 용어를 몰라서 보니까 가장 밀접한 게 포괄적 전략적 동맹관계. 이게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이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전면적 협력 동반자 관계, 상호 신뢰하는 포괄적 동반자 관계, 포괄적 동반자 관계. 뭐 우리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 베트남과 중국 간의 관계가 여기에 어느 정도에 해당되는 건지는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어요. 지금 한국과 베트남은 2단계 왔습니다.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인 것 같아요. 양측은 또한 계속 왕이 부장이 얘기를 하는 거죠. 양측은 또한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무엇을? 여기를 이제 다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 칠해놓은 부분, tăng cường하고 phát huy하고 giải quyết하고 nâng cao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경 관리에 있어서 협력을 강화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hơn nữa 베트남과 중국 간의 육상 국경 연합위원회의 역할을 수행하고 국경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해결하고 효과적인 관리의 수준을 높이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Ổn thỏa, ổn thỏ는 온당하고 타당한 이런 뜻이고요. Quý báu, 귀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양측이 육상 국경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와 그리고 Vịnh Bắc Bộ, Vịnh은 만이잖아요. Vịnh Bắc Bộ가 통킹만이더라고요. 이 통킹만에서의 바다니까 영해 문제를 또 서로 해결한 그런 협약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육상 국경 문제하고 통킹만에서의 영해 문제를 잘 해결한 이런 일이 sẽ là kinh nghiệm quý báu, 귀중한 그런 경험이 될 것입니다. 네, 뭐뭐 하기 위하여 바다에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베트남하고 중국이 이 바다에서의 영해 문제 때문에 다툼이 많은데 이미 체결된 육상 국경 협약과 이 통킹만에서의 협약이 바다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귀중한 경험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왕이가 말했습니다. Sau phát biểu tại lễ kỷ niệm, 이 기념식에서 발표한 후에 이 부수상과 이 판빙민과 왕이가 đã cùng thăm triển lãm ảnh, 사진 전람회죠. 사진 전시회에 참관을 했는데, 사진 전시회라는 것은 về quá trình hoạch định phân giới cắm mốc biên giới trên đất liền Việt Nam Trung Quốc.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를 했던 그 베트남과 중국 간의 육상 국경을 획정하고 경계를 나누고 경계를 표시하고 이런 과정과 관련된 사진을 찍어놨었나 보죠. 그러니까 그 사진 전시회에 갔었단 얘기고, 또 방문을 했는데 Nhà lưu niệm, lưu niệm이 기념하다예요. 몽까이에 있는 호치민 기념관을 방문한 거죠. 그리고 tô sơn, tô sơn이 칠하다 이런 뜻입니다. Cặp cột mốc. 그래서 13691과 13692라는 커플 국경석을 방문해서 칠한 거죠. 박루원, 그러니까 박루원 1교 지역에 있는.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박루원 1교에 있는 것은 Cột mốc biên giới đầu tiên được cắm trên tuyến biên giới đất liền Việt Nam Trung Quốc. 2010년 10월 14일에 베트남과 중국 육상 국경선 위에 cắm 꽂다 이런 뜻이라 했죠. 세워진, 처음으로 세워진 그런 국경석이라는 거죠. 이 사진에 보시면 13692라고 되어 있죠. 베트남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베트남 쪽에 있는 국경석이겠죠. 2010년에 국경석은 이때 세운 것이고요. 2010년에. 그리고 이번에 가서 아마 그 tô sơn이라는 게 칠했다는 것이 이렇게 붉은 색깔로 칠해놓은 것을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정확한 거는 모르겠어요. 이것은 박루원 1교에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베트남과 중국 간의 그 국경조약 체결 기념식 관련된 기사는 끝났는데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문장의 호흡이 깁니다. 그렇지만 신문 읽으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음 또 기사에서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할게요.